3의 3의 2절은 시스템, 그러니까 MCK가 다 들어가 있는 행렬, 그래서 질량, 감쇠, 강성 행렬, 이 큰 전체 시스템의 행렬입니다. 요소를 구하고 난 다음에 요소를 다 조합해 가지고 전체 시스템인데요. 운동 방정식을 전체 시스템 mass, 시스템 강성, 시스템 강성과 감쇠를 다 포함해서 다음과 같은 2개 미분 방정식, 전체 운동 방정식을 구했고요. 이것들은 각각 요소 방정식을 합한 것들이다. 요소 방정식을 합해가지고 모든 요소에 다 합쳐가지고 시스템 mass, 시스템 damping, 시스템 stiffness, 시스템 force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다섯 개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스프링 각각 요소, 스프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시스템을 생각했을 때 양쪽 경계 조건, 그 다음에 1, 2, 3, 4, 5, 요것은 각각 자유도이고요. 움직일 수 있는 역량. 그래서 어떻게 시스템 매트릭스를 통해 가지고 방정식, 최종적으로 시스템 매트릭스 전체 5행 5열을 구하고 5행 5열에서 경계 조건을 적용하니까 3행 3열이 되고요. 그래서 델타 1, 델타 2, 델타 3, 델타 1과 5 값은 이미 0으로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2, 3, 5, 4를 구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설계에 사용되는 부재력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5개의 스프링 요소와 5개의 절점으로 구성된 스프링 시스템입니다. 절점 2와 4의 봉은 간결된 절점을 표시합니다. 절점 2에서는 스프링 1과 2와 4가 결합되어 있고, 절점 3에서는 스프링 2와 3이 결합되어 있으며, 절점 4에서는 스프링 3과 4와 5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스프링 1의 강성 행렬은 스프링 1의 스프링 상수 K1을 적용해 구합니다. 그래서 각 원소의 값을 15 또는 마이너스 15로 대체합니다. 스프링 2의 강성 행렬은 스프링 2의 스프링 상수 12를 적용해 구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스프링 3, 스프링 4, 스프링 5의 강성 행렬을 각각 구합니다. 그리고 자유도의 번호를 부여합니다.
요소 강성 행렬의 열과 행에 해당하는 자유도의 번호를 부여합니다. 전체 자유도의 수가 5개이므로 전체 강성 행렬은 5x5의 정방 행렬이 됩니다. 전체 강성 행렬의 행과 열에 번호를 부여합니다. 이제 요소의 강성 행렬의 각 원소를 전체 강성 행렬에 해당하는 위치에 조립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프링 4의 강성 행렬의 두 번째 행 첫 번째 열의 값은 마이너스 18이며 행과 열의 자유도 번호는 4와 2입니다. 따라서 이 값은 전체 강성 행렬에서 동일한 자유도의 번호를 갖는 원소의 위치에 조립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스프링 1, 스프링 2, 스프링 3, 스프링 4, 스프링 5의 강성 행렬을 차례대로 전체 강성 행렬에 조립합니다. 그리고 각 원소에 조립된 값들을 합해 원소의 값을 구하면 전체 강성 행렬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에는 스프링 시스템의 지지 조건과 하중 조건을 적용해 전체 방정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주어진 스프링 시스템의 절점 1과 5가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는 절점 1의 변위 델타 1과 절점 5의 변위 델타 5의 값이 0임을 의미하며 이 값들은 방정식을 풀어서 구하고자 하는 변위 벡터의 변수들 중에서 이미 값이 주어진 기지수로 적용됩니다. 이를 경계 조건이라고 합니다. 한편 절점 2, 3, 4에 각각 20N, 마이너스 10N, 그리고 20N이 작용한다고 합시다. 이들 값들은 힘 벡터의 해당 자유도의 기지수로 적용됩니다. 이를 하중 조건이라고 합니다. 경계 조건과 하중 조건을 적용한 뒤의 전체 방정식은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이 방정식의 변위 벡터에는 경계 조건으로 주어진 변위와 방정식을 풀어서 구해야 할 변위가 섞여 있습니다. 또한 힘 벡터에도 하중 조건으로 주어진 힘과 해석을 통해서 구해야 할 힘이 섞여 있습니다. 즉, 기지수와 미지수가 방정식의 좌우편에 섞여 있습니다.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기지수와 미지수를 분리해야 하며 이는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방정식의 순서를 바꿈으로써 달성됩니다. 변위 벡터와 힘 벡터의 원소들이 순서를 바꿈에 따라서 강성 행렬의 열과 행의 순서가 바뀌게 됩니다. 이 과정을 행렬 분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변위 벡터의 미지 변위가 포함된 부분을 따서 최종 방정식을 만듭니다. 이 방정식을 풀어서 미지의 절점 변위를 구합니다. 그리고 구해진 절점 변위를 원래의 방정식에 대입해 힘 벡터에 포함된 미지의 절점 반력을 구합니다. 지금까지 스프링 시스템의 해석을 통해서 강성 행렬의 개념과 방정식을 조립하고 푸는 과정을 학습했습니다.
네, 뭐 지금 스크린을 캡처하다 보니까 노이즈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뭐 제가 뭐 이게 녹화하면서 화면상에서 조금 전에 그 동영상 원래 원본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동영상을 그냥 한번 돌리면서 스크린 캡처를 했습니다. 미지수를 구했고요. 구하고 난 다음에 이 미지수를 대입시키고 그냥 이 미지수를 구하기 위해서 방정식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 세 개가 합쳐진 방정식을 풀어서 요놈을 구하고 이놈을 다시 대입시켜서 요놈을 구하게 됩니다. 이놈이 최종적으로 부재력이니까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강성 행렬을 조립 혹은 조합, 어셈블리 하는 과정을 넣습니다. 이 강성 전체 시스템 강성 행렬이고요. 여기에다가 하중 행렬, 시스템 강성 행렬을 역행렬을 곱해주면 나중에 변위 행렬이 나오게 됩니다. 변위 행렬을 다시 넣어주게 되면은 부재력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절차. 근데 전체 요 행렬의 지금 전체 만약에 n by n을 쓰게 되면은 계산 속도가 워낙 느립니다. 스페이스를. 그래서 요 놈만 쓰는 것들, solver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는 거, 가장 널리 쓰는 solver 중에 하나가 이제 full matrix 쓰는 거는 가장 무식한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bend, 폭을 가진 매트릭스, 그 다음에 조금 더 해서 frontal solver로 해가지고 세로로 세워놓고 이렇게 푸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지금 visual FEA를 사용해서 어떻게 볼 수 있는지 굉장히 교육적으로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 그래서 어셈블리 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설명이 없으니까 제가 설명을 같이 넣겠습니다. 그래서 two bay 이렇게 프레임 구조물을 잡고요. Two bay 프레임 구조물을 잡으면은 다음과 같은 강성 행렬과 하중 행렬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각 요소별 강성 행렬과 하중 행렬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소가 들어가면서 계속 여기 추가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 처음부터 이 요소를 찝어 가지고 요 화면에 갖다 놓으면 아, 요 요소가 요소 행렬이 전체 시스템 행렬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요것도 들어가는 방법이 보여지고 있고요. 전체 자유도에서 할당되는 거죠. 우리가 좀 전에 스프링 시스템에 대해서 했던 거와 똑같습니다. 이건 하중 행렬입니다. 하중을 넣고요. 여기는 원래 K 델타 equal F인데요. 요 벡터를 일반적으로 메모리를 절약하기 위해 가지고 변위 행렬과 하중 행렬을 같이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숫자가 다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 하중 행렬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 놈을 역행렬을 곱해서 같이 곱해주면 변위가 나오게 되죠. 하나하나 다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실력이 늘어가서 노이즈가 적게 들어갔습니다. 이거 녹화하면서 이렇게 노이즈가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근데 대신 여기는 여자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하중들이 각각 들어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게 들어가면은 아, 이미 중복됐다. 이미 어셈블리 됐는데 넣을 필요가 있느냐. 집중 하중과 분포 하중을 다 넣고 있습니다. 처음에 유한요소법을 배울 때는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근데 몇십 년 전이니까 지금은 유한요소법 자체만으로 그게 논문이 많이 나온 것 같지 않고요. Frontal solver입니다. 좀 전에 메모리가 요만큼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좀 전에 그 큰 메모리가 이렇게 들어갔던 메모리가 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 줄 한 줄 한 줄씩 쌓이게 되는 거죠. 밴드 폭이고요. 굉장히 헛 공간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요 매트릭스만 가지고 풀게 됩니다. 빈 공간이 하나도 없죠. 여기. 예전엔 전체 공간을 다 썼어야 되는데 그래서 frontal solver라고 해서 계산 속도도 빠르고요. 메모리도 굉장히 적게 먹습니다. 이게 무엇이 중요한디, 실질적으로 굉장히 큰 구조물을 풀 때 있어서는 우리가 full matrix로는 거의 풀 수가 없습니다. 특히 동역학적인 문제를 풀 때는 질량과 감쇠와 강성 행렬을 다 사용해야 됩니다. 네, 하중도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은 네, 그대로 다 보겠습니다. 넣었더니 frontal solver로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거죠. 예, 여기 직사각형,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 행렬이 이렇게 수평으로 나눠서 메모리가 절약하게 됩니다. 굉장히 잘 만드셨죠? 네, 벌써 20년 전에 만드신 프로그램이에요. 네, 굉장히 직관적이고 pre하고 post process도 굉장히 좋습니다. 유한 요소 책 중에 쿡이 지은 책이 있는데요. 위스콘신 대학교죠. 근데 그분의 책에 이 소프트웨어가 그 교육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요소 질량 행렬, 요소 감쇠 행렬, 강성 행렬을 직관적으로도 구할 수 있고요. 직접적으로. 혹은 변위 형상 함수를 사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유체라든가 혹은 solid, 고체 같은 경우에서는 변위 형상을 사용해서 질량 행렬과 감쇠 행렬과 강성 행렬, 요소에 관련된 것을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건 이제 다른 사람이 짜놓은 프로그램을 보는 것이 좋고요. 직접 짜려고 하시면 안 되고 이미 짜놓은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형상함수를 사용하여서 구한 질량 행렬은 거의 우리가 일반적으로 직관적으로 구한 질량 행렬은 대각 행렬만 있습니다. 근데 형상함수를 사용해서 구한 행렬은 이렇게 대각 행렬 위에도 비대각에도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런 행렬을 일관 질량 행렬이라고 부르고요. 집중 질량 행렬, 대각에만 있는, 대각선 자유도만 있는 집중 질량 행렬, 우리가 감각적으로 구한 거, 예를 들어서 빔 같은 경우에 양쪽 로드의 질량을 반반씩 분배시켜 주는 것처럼, 그래서 요소 감쇠행렬도 이렇게 일관 감쇠행렬을 구할 수 있고요. 혹은 우리가 기존에 했던 것처럼 조합을 해서 강성과 질량을 조합을 해서 구할 수도 있고요. 요소 강성 행렬도 다음과 같이 그래서 B는 변형률 변위 행렬이고요. E는 탄성계수 행렬입니다. 유한요소법에 늘 쓰는 거고요. 요소 하중 행렬을 구하고 벡터를 구하고 난 다음에 조합을 해서 전체 시스템의 하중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조합해 가지고 시스템 강성, 시스템 질량, 시스템 하중, 시스템 감쇠 3의 3절 분포 질량을 갖는 보의 이론해입니다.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질량은 실제 구조물은 무한자유도이고 질량은 분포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한 요소로 근사적으로 하려면은 이거를 요소로 자르고 난 다음에 요소의 절점에서의 질량과 강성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한 요소는 근사해법이고 실제 우리가 이론적으로 구할 수 있는 값을 정확해라고 했을 때 근사적으로 구한 값이 충분히 정확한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분포된 보에 대해서 운동 방정식을 구하고 이것을 직접 풀어가지고 모드 형상과 고유 진동수를 구했습니다. 이렇게 이론적으로 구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론적으로 구한 수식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요. 뭐 이론적으로 구했습니다. 이거는 뭐 계산기, 좋은 계산기, TI 계산기를 사용하시든지 아니면은 MATLAB 혹은 기타 Mathematica를 써가지고 이런 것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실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이제 외팔보의 고유 진동수에 대해서 이렇게 형상함수, 이제 외팔보를 하나의 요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형상함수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앞에서 배운 방법대로 <clears throat> 강성 행렬과 요소 강성 행렬, 요소 질량 행렬을 사용해서 이렇게 구하고 난 다음에 이거는 요소가 하나뿐이 없기 때문에 시스템 질량 행렬과 <clears throat> 시스템 강성 행렬이 서로 같습니다. 예, 요소 행렬과. 그래서 그거를 풀어가지고 근사적인 고유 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구했고요. 실질적으로 두 값을 이론적으로 구한 값하고 서로 비교를 해봤더니 이론적인 해가 다음과 같이 첫 번째 고유 진동수가 이렇게 값이 되는데요. Consistent 일관 질량 행렬은 집중 질량 행렬보다 훨씬 더 근사적이고 직접해 정확해 더 가깝고 요소를 더 잘게 분할하면 분할할수록 더 직접해에 가까워진다 입니다. 정확해. 그래서 요소를 한없이 일반적으로 lumped mass를 쓸 경우에 있어가지고 요소를 자르면 자를수록 근사에 가까워지고 실제로 잘게 자른 경우에 있어서는 듬성듬성하게 자른 경우에는 오차가 크게 생기고요. 더 여기 같은 경우에 더 low frequency, 저차 고유 진동수보다 작게 나온다. 루트 오메가 equal 루트 m분의 k잖아요. 이게 작게 나오는 질량은 일정하다. 뭐 k 값 했을 때 우리 k 값을 쓰고 질량 행렬을 집중 질량을 썼을 때 혹은 일관 질량을 썼을 때, 그래서 m 값이 너무 이제 과대하게 평가되면은 오메가 값이 과소하게 나오는 거죠. 트러스의 고유 진동수를 구하는 거고요. 구조역학 기술고시 문제에 나왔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산기를 사용해서 변위법이라든가 강성법을 써가지고 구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렇게 구해도 되고 뭐 그게 이제 유한요소법의 초기 모델이 되니까요. 그게 더 발전해가지고 유한요소법이 되는데요. 유한요소법을 사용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에 대해서 첫 번째 요소와 두 번째 요소의 강성 행렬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질량 행렬을 구합니다. 그리고 다 조립해서 시스템 강성 행렬과 시스템 질량 행렬을 구하고 경계 조건을 조성하게 되면은 2x2 행렬이 되고요. 이것을 풀면은 두 개의 고유 진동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유한 요소를 써서 구하진 않았더라고요. 왜냐하면 학부 때 학부를 나오신 분들이 유한요소법은 일반적으로 대학원 때 배우는 교과목이기 때문에 제가 채점을 해보니까 대부분 그 학부 때 배웠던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계산기가 잘 풀어주니까요. 기술은 무한히 발전하는데 시험 문제는 3, 40년 전에 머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YouTube이고 어떤 새로운 시도로서 YouTube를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으로. 그 다음에 외팔보의 고유진동 해석인데요. 이것은 MATLAB으로 직접 짜봤습니다. 앞 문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요소, 강성, 요소, 질량 행렬을 해가지고 어셈블리, 조립하는, 조합하는 함수를 써가지고 각각 함수를 만들고 전체에서 그 함수를 불러들여 가지고 이렇게 불러들여 가지고 조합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eigenvalue 여기 기본적으로 MATLAB에서 주어진 함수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오메가 값을 풀었습니다. 3장은 3의 3절은